감사위원이 뭔 첩보 활동을 해? 감사원이 문제라는 겁니다. 핵심은. 자, 그래서 감사원 중에서도 유병호 얘한테 주목을 해.
진짜 이름만 들어도 스트레스 받아요.
아, 나 얘 때문에 진짜 진짜 스트레스거든요.
이름만 들어도.
아, 네. 윤석열 정부 기관 감사원의 실세 유병호. 지금은 감사위원이야 또.
맞아요.
예, 사무총장에서 지금 감사위원이 됐어요.
네.
근데 얘가 도대체 뭔데 최재해 감사원장보다 특활비를 2배 더 많이 썼어요. 그런데 어떠한 증빙 자료도 없습니다. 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도대체 그러면 너 뭐에다가 썼냐 물어봤어요, 우리 의원님이. 근데 첩보 활동을 했대.
감사원.
감사위원이 뭔 첩보 활동을 해?
경찰이냐?
감사원장에 비해서 특활비를 더 쓸 어떤 이유가 존재했던가요?
첩보비라고는 제가 기억합니다.
감사위원이 무슨 첩보비를 받습니까? 무슨 첩보 활동을 합니까?
고위직 만날 수 있고 기자분들도 뵙고 전문가도 만나고요.
그래서 고위직을 만나는 것이야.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 집행지침 기재부가 작성한 3-1 적용 항목 범위에 보면 이게 기밀 유지 필요성이 낮아서 다른 비목으로 집행 가능한 경비는 특수활동비로 집행하지 아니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기밀 유지 필요성이 낮으면 특활비로 쓰면 안 되고 다른 비목으로 해서 집행을 해야죠.
아니 그 의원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